자, iOS Human Interface 가이드라인 이제 드디어 들어갑니다. 예전에 제가 읽었던 HIG 문서에는 어, iOS Design Theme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굉장히 좀 길었어요. 굉장히 많고 여러 페이지에서 이 세 가지 일, 이, 삼이라고 하는 Clarity, Deference, Depth 저 세 가지에 대해서 어, 좀 더 깊은 설명을 했었거든요, 여기에서. 그런데 그것들을 싹 없앴어요. 그냥 이 부분에 대한 부연 설명을 굳이 여기에서 하지 않고 내부적으로 내용을 녹여낸 그런 느낌입니다. 순서도 예전에는 일 번이 deference였어요. 일 번이 deference였고 이 번이 clarity고 삼 번이 depth였거든요. 그런데 우선순위도 바뀌었죠. Clarity가 우선입니다. 자, 우리 clarity에 보면 사실 이 HIG는 초반은 특히나 읽어 나가다 보면 어, 이거 뻔한 얘기 아니야? 이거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야? 이런 걸 무슨 책으로 정리하지? 라고 하겠지만 HIG를 읽어 나가면 읽어 나갈수록 문장 하나를 좀 곱씹어 나가고 뭐 아는 만큼 보인다 그러잖아요. 알면 알수록 와, 이런 걸 정리해냈구나. 그리고 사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이 정도 수준의 문서를 만들어서 third party라 그러죠. 회사 내가 아니라 협력업체도 아니고 그냥 제삼자들 이렇게 우리처럼 음, 앱스토어에 앱을 올리기 위해서 일하는 이런 사람들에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공개하는 이 정도 수준의 문서를 만들 수 있는 회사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clarity부터 한번 볼게요. Clarity에서 중요한 부분은 글자, 모든 사이즈에서 글자는 읽을 수 있어야 한다. 이거 이것도 너무 당연한 말인데 실제로 우리가 앱을 만들고 나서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앱이 좌우로 스크롤 해야지만 읽을 수 있다든지 앱 안에 있는 문자들이 그런 것들이 꽤 있어요. 뭐 점점점으로 가려져 있다든지 어, 어쩔 수 없이 점점점으로 가려야 되는 경우가 있, 있지만 어, 실제로 한 번 더 그 유아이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아, 이 점점점으로 가려지는 이 글자를 표시해야 하나, description이 있다는 안내만 주면 되지 않나? 뭐 그렇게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읽을 수 없는 글자는 화면에서 다 빼는 거예요. 읽었을 때 가치가 없는, 정보를 전달할 수 없는 글자들 다 빼라는 거죠. 그리고 아이콘들은 정확하고 이해하기 쉬워야 된다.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장식품들은 좀 은은하게 해라. 그러니까 요란하게 하지 말라는 거죠. Clarity는 어, 맑고 깨끗함이잖아요. 여백을 중시하는 거거든요. 예전에는 디자인할 때 막 여백이 있으면 불안했어요. 근데 어, 그렇게 여백을 남기는 걸 두려워하지 마라. 네, 사용자의 콘텐츠가 그걸 다 채워줄 거야. 그리고 사실 사용자들은 유아이적으로 여백이 남는 거에 대해서 불편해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능에 날카롭게 포커스를 맞춰라. 그리고 interactivity를 수송한다, 나른다, 전달한다. 이건 그러니까 어떤 컬러만으로도 어, 이건 interactivity 한 거야, interaction이 있는 거야 라는 걸 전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좀 어, 유아이 자체가 요란하진 않지만 은은한 유아이, 그리고 척 봤을 때 이거 왠지 누르고 싶은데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버튼은 이런 걸 잘 활용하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deference죠. Deference 같은 경우에는 존중, 숭배. 무엇에 대한 존중이냐? 콘텐츠에 대한 존중입니다. 숭배. 이건 뭐 이렇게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 유아이들이 굉장히 요란했죠. 유아이들의 bezel도 있고 막 하이라이트 맺히고 shadow 들어가고 그래서 유아이들이 좀 요란했는데 요즘에는 그런 것보다는 굳이 bezel이 필요한가? 다 콘텐츠한테 다 줘. 굳이 콘텐츠 영역을 따로 줄 필요가 없어. 야, 화면의 주인은 콘텐츠야. 콘텐츠에게 모든 걸 다 양보하세요. 그래서 감히 UI 따위가 콘텐츠와 경쟁하려 들지 마라. 사용자의 시선을 두고 막 경쟁하려고 들지 말라는 거죠. 사용자들은 자기 콘텐츠를 쓰려고 우리 앱을 쓰는 거지 내 유아이가 예뻐서 쓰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유아이가 사용자의 콘텐츠와 사용자의 시선을 두고 날 좀 더 봐줘라고 시각적인 무게를 막 하고 화려하게 해서 막 이쪽 껌뻑껌뻑거리고 막 그래서 사용자의 시선을 분산시키지 말라는 거예요. 사용자는 그냥 자기 콘텐츠를 쓰기 위해서 우리 앱을 쓰는 겁니다. 유아이는 콘텐츠가 잘 보이도록 그걸 돕는 용도다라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는 약간 반투명한 view라든지 blurring을 하는 게 힌트를 줄 수 있다. 이건 어떤 화면에 modal view 같은 게 올라왔을 때 반투명하면 아래쪽에 있을 콘텐츠에 대해서 좀 힌트를 줄 수 있다는 거죠. 아래쪽에 어떤 게 있는지. 예를 들어서 막 사진을 전송하기 위해서 사진 선택 modal view를 올렸는데 이게 약간 반투명해. 그러면 아래쪽에 이제 채팅방에서 새로운 글이 올라왔다. 새로운 글을 읽을 수는 없겠지만 약간 반투명하면 새로운 글이 올라왔다 정도는 알 수 있잖아요. 어, 이것도 다 보면 콘텐츠에 집중하기 위한 거죠. 여기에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콘텐츠가 산꼭대기 정상이에요. 자, 그리고 세 번째가 depth인데요. 이건 최근에 보면 이번 iOS 십삼에서부터 modal을 올리면 뒤쪽 게 살짝 보이잖아요. modal이 올라오면 살짝 뒤쪽 view가 안으로 들어가는 깊이감을 주잖아요. 점점 깊이감이 커지는 거죠. 예전에 비해서는. 이렇게 iOS는 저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 세부적인 유아이들을 발전시켜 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 구현하기 위한 디자인적인 원칙들을 몇 가지 해석을 합니다. Aesthetic Integrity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나중에 엄청 많이 나올 얘기들이라서 굉장히 간단하게만 설명을 하면 애플리케이션의 appearance, 모양과 그 실제 행동이 어, 얼마나 잘 맞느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게임의 유아이와 이메일의 UI 또는 뭐 보안이 굉장히 중요한 은행 앱. 예를 들어서 은행 앱이 우리가 이번에 키티랑 뭐 이제 협약을 맺었어. 그래서 은행에 막 이제 대출란에 막 보면은 이제 키티가 나와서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 좀 그렇잖아요. 그죠? 네, 물론 <laughs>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건 좀 앱의 성향과 맞지 않은 거예요. 만약에 뭐 어, 은행에서 우리가 이번에 십 대를 공략하겠어 라고 한다면 십 대나 아니면 그 이하에 맞는 그런 유아이를 만들 수 있겠지만 애플리케이션의 어, 성격과 유아이는 좀 맞아야 된다는 거죠. 네, 이것도 너무 당연한 얘기들. 이것도 원칙이니까. 그리고 consistency, 여기에서는 system provided interface element, well-known icon, 그리고 standard text style 뭐 이런 것들이 막 나옵니다.
그리고 uniform terminology, 앱에서 전달하는 용어들도 일관되게 해야 된다라는 거. 이건 나중에 자세히 나올 얘기들이에요. 그리고 direct manipulation, 이건 제가 개발길에서 설명을 했어요. 이것과 관련한 설명은 일단 빼고 직접 다루기를 하라는 거죠. 굉장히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제가 개발길에서 예로 들었던 건 뭐냐면 화면에 있는 어떤 별점 주기에서 별점 주기를 탭하면 아래쪽에서 휠이 올라와서 휠 돌려서 점수 주는 거. 그런 거 그다지 좋지 않다는 거죠. direct 하지 않다. 그래서 direct manipulate는 제가 마치 지금 이 아이패드에 있는 화면을 종이를 움직이는 것처럼 이렇게 잡고 바로 어, 손가락을 위로 올리면 저 콘텐츠가 따라 올라가고 손가락을 아래로 내리면 저 콘텐츠가 같이 따라 내려가는 것처럼, 그리고 지우개를 선택해 가지고 슥슥슥 문지르면 지워지는 것처럼, 이런 것들이 바로 direct manipulate 한 거죠. 그래서 indirect하다. 보통 컴퓨터에서는 마우스를 움직였을 때 커서가 움직이는 그런 것들이 indirect한 manipulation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죠. 어, 그리고 피드백 같은 경우에도 뒤에 굉장히 자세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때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할 거고, 아마 뒤쪽에는 사운드 피드백 같은 것도 막 나와요. 그래서 우리 이메일 같은 거 보면 이메일 애플리케이션이 굉장히 피드백을 친절하게 잘 주는 편이거든요. 제가 메일을 막 써요. 아이폰에서 메일을 써서 전송을 누르면 일단 휘 하면서 사운드가 나오죠. 그 사운드를 통해서 아, 일단 갔구나 라고 인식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첨부 파일이 좀 크다면 아래쪽에 toolbar가 있잖아요. 화면 아래쪽에는 그건 toolbar죠. 그러니까 toolbar와 tab bar의 차이 같은 것도 지금 아마 처음 앱을 기획하시거나 앱을 디자인하는 분들이 toolbar, tab bar를 구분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 이 HIG를 읽다 보면 명확히 알게 됩니다. toolbar는 뭐고 tab bar는 뭔지. 그래서 아래쪽에 메일 앱의 아래쪽에는 toolbar가 있거든요. 그 toolbar에 내 첨부 파일이 얼마나 가고 있는지 progress bar가 나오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굉장히 네트워크 환경이 안 좋아서 어떤 이제 제한 시간 안에 메일을 못 보냈어요. 그럼 fail이 나잖아요. 그럼 바로 alert가 뜨죠. 내가 어떤 앱을 쓰고 있든 alert가 딱 떠서 너 메일이 안 갔어 라면서 굉장히 중요한 경우에는 저한테 알려줍니다. 이런 피드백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리고 제가 뭘 눌렀을 때 지금 이런 것들도 피드백이죠. 저 화면에 지금 제가 펜을 선택하면 펜이 저렇게 빨갛게 바뀌는 거, 뭐 이런 것들도 피드백입니다. 그리고 메타포, 우리 보통 파일의 개념, 폴더의 개념, 데스크탑, 휴지통, 뭐 그런 것들이 전부 보면 메타포잖아요. 그래서 유아이는 메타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렇게 메타포를 쓰면 좀 더 이해를 쉽게 돕는다는 거죠. 사람들은 이미 일상생활에서 많은 걸 만지고 쓰고 있고, 그것과 네가 일상생활에서 만지는 그게 앱에선 이거야. 그러니까 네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펜이 요거고 이 기능이고, 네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형광펜 있지, 그게 이거야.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메타포입니다. 지우개가 이거야. 그래서 view를 옮겼을 때 그 아래쪽에 있는 콘텐츠가 나온다. 이런 것들도 현실에 있는 어떤 겹겹이 쌓여 있는 어떤 종이층을 메타포를 한 거잖아요. 그리고 user control, 앱은 위험한 어떤 결과에 대해서 경고를 날리거나 아니면 어떤 액션의 CORS를 제한할 수 있어야 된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건 그 모든 상황에서 사용자가 결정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미 시작한 거라도 쉽게 취소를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 보면 어떤 앱들은 한번 시작하고 나면은 먹통이 되어 버려 가지고 UI 입력을 안 받는 경우가 있죠. 응답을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게 좀 안 좋은 거죠. 어떤 경우에서라든지 사용자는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을 취소할 수 있어야 돼요. 최소한 사용자가 모든 걸 컨트롤하고 있다라고 느끼게끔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든 어, 어떤 작업이 이미 실행을 시작했다 하더라도 언제든 취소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게 바로 user control입니다.